뭔가 서러운데?
냐냐규님 별풍선 20개 더 주세요.
뭐야?
노치킨 노방종 가즈암.
아, 뭐 치킨 못 먹으면 노방종 하라고? 그래. 20개 나이 때? 뭐야, 이거를? 너무 늦었는데? 잠시만요. 좀 밑에 내려갔다 올게요. 너무 늦어가지고.
1층 어디 쪽인데요?
잠시만요. 이쪽 집은 다 컷. 어디서 차 들어와. 뭐야 이거. 아, 이게 흙을 껴져 있었네.
잠시만요. 아유.
뭐야, 여기 집 1층에 붙었네. 뭐 옥상 피일이에요. 피일이에요. 그냥 가서 죽여요. 세대 AK 세대 맞았어요.
어, 넘어갔다. 앞, 앞으로 내려갔어요.
3층 집에 둘 다 들어갔어요. 하나 기절. 3층 집 안에 한 마리 더 있어요. 뭐 양각인데 쟤네?
여기 다 컷. 저기 더 있어요. 안 보이는데요?
네, 안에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. 저 각이 안 보여서 담벼락에 붙었는지.
아, 저 1평집 안에 아, 아닌가? 아, 여기 있네. 잠시만요.
건물 안에 들어왔어요?
킬.
나이스.
밑에 올라온다, 얘네.
저희 쪽으로요?
예. 잠시만요. 제 밑에 하나 더. 얘 다 컷.
우와, 뭐예요? 저기
얘네가 못하는 애들이. 위에 따개비. 소리, 위에 있다.
와요, 와요. 들어왔어요, 들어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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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어.
형, 저희 위에도 있어요.
네네.
나이스. 형, 폭 조심, 폭 조심.
위는 어떻게 해요?
위에 있어요, 위에 있어요. 뒤에 있던 애 기절 컷이죠.
네, 기억, 기억. 네네.
새끼 한 마리 여기 찾았고. 여기 밑에도 있다. 밑에 하나 기절. 여기 다 컷.
어,
형, 오른쪽 봐주세요.
네.
아, 씨발! 뭐야, 오른쪽 있는데? 형, 오른쪽에 누워있잖아요.
쪽이 안 보여요.
오른쪽에 누워있잖아요, 형. 여기에, 여기에. 형, 피 빨아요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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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의료용 키트밖에 없어요, 예. 네네, 여기요?
네. 거기서 아래 봐요, 아래. 바로 아래 있어요.
뷰티인 막둥님 추천 너무 감사하고 내일도 부탁드려용.
아, 막둥이 어서와.
자기장 얘도 끼거든요. 형 그렇게 보지 말고 그냥 놔서 봐요, 놔서. 예, 그렇게.
이렇게요?
아니, 뒤로 돌지 말고 그냥 봐도 돼요, 형. 예, 그렇게. 소리 들려요. 어차피 이거 소리로밖에 안 보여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어차피 자기장 끼거든요, 얘도. 이거 형 오른쪽 살짝 가봐요. 뛰지 말고. 아니, 왼쪽, 왼쪽. 지금. 예, 거기 봐봐요. 밑에 돌 봐봐요. 밑에 돌. 아니, 오른쪽, 오른쪽.
여기서 밑에 볼게요?
아니, 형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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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1번 핑.
이렇게?
정확히 1번 핑. 아니, 1번 핑으로 봐봐, 가봐요. 저기로.
1번, 아, 1번 핑에서 뭐라고요?
아니, 여기 아래 돌 있잖아요. 아래 돌.
저기요?
아니, 왼쪽. 그 바로 아래, 아래, 아래요. 아래. 완전 아래.
야, 아래? 야, 아래?
예, 예. 걔 어차피 중간으로 나오면 형한테 맞아요. 형 밑에 왼쪽에 연막 가봐요. 왼쪽에. 걔 반대쪽에 연막 가봐요. 예. 이겼어요.
뭐야? 우와, 뭐야, 이거. 이 새끼 왜 죽었지?
이 새끼 나오면 형한테 맞거든요. 그래서 구상싸움 하려고 지랄한 거예요.
아, 맞네요.
아이고, 시간이 없네. 형 나무까지 그냥 붙어야 돼요. 앞에, 앞에 오른쪽에. 나이스.
와, 나이스. 와, 뒤질 뻔했다.